Mocri TV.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ocri TV 각기남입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는 차가 있죠. GV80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제가 그동안 입수한 정보들을 가장 타당한, 가장 가능성 있는 정보들로 지금 바로 이 자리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까지. 자, 이미 현재까지 유출된 사진에서 그 GV80의 전면부 디자인은 다들 보셨을 겁니다. 전면부 중앙에 되게 큼지막하게 crest 그릴 들어가 있고요. 양쪽으로 이제 쿼드 타입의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반가운 소식은 최대 22인치 휠까지 선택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바에 따르면 라인업은 디젤 3.0, 가솔린 2.5 터보, 3.5 터보 이렇게 세 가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2.5 터보랑 3.5 터보가 가격 차이가 크지 않다고 한다면 아무래도 6기통이 적용된다고 하면 3.5를 선택하는 게 남는 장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또 전자식 AWD에 전자식 차동 제한 장치까지 더해져서 주행성이 더 좋아졌다고 하고요. 그 팰리세이드 때 이미 적용됐었던 sand, mud, snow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 터레인 모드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동급 경쟁 차량들을 다 압도하는 에어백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게 바로 1열에 적용된 센터 사이드 에어백이에요. 이게 바로 운전석이 측면에서 이제 발동을 하는 건데, 측면 충돌 시에 운전자가 이제 조수석 쪽에 어떤 부품이라든가 파편, 그리고 조수석에 탑승한 승객과의 그 충돌을, 2차 충돌을 대비해주기 위한 에어백입니다. 자, 이외에도 세계 최초로 Active Road Noise Control이 적용됐다고 합니다. Active Noise Control은 다들 아실 거예요. 그 반대 주파를 쏴서 엔진음이 객실로 들어오는 걸 막아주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Road Noise Control이라고 하는 거는 그 반대되는 음파를 쏴서 노면 소음이 실내로 들어오지 않게끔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겠죠. 근데 이게 어디까지 적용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 확실한 건 제네시스가 원래 잘하는 정숙성에 좀 더 강화를 해서 이제 Active Road Noise Control을 통해서 좀 더 향상을 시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또 많이 관심을 가지시는 부분이 또 ADAS 관련 시스템이에요. 이거는 G90에 뒤지지 않을 정도로 그 정도의 사양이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또 제가 가장 궁금한 부분이 또 이게 있어요. 제네시스 카페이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GPay라고 하는데 정확한 이름은 아직까지 모르겠어요. GPay가 맞다고 하는데, 일단 애플하고 안드로이드를 놓고 비교를 할 때 국내에서 안드로이드가 우세한 이유, 삼성폰이 우세한 이유가 바로 삼성페이거든요. 근데 이 제네시스 카페이가 적용이 된다. 아무래도 드라이브스루 같은 데 갔을 때 뭐 카드나 다른 결제 수단이 없이도 차와 운전자의 뭐 어떤 그 보안으로 연계를 시켜서 이제 결제를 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 보안도 굉장히 중요해야 될 것 같고, 어떻게 안전하게 구현을 했는지 한번 내일 모레면 알 수 있겠죠. 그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GV80의 가격을 제가 주변에 수소문하고 막 검색하고 해서 입수한 모든 정보를 토대로 가장 확실한 내용들로만 제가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GV80 같은 경우는 BTO라고 하는 주문 생산 방식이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기존의 국산차처럼 정해진 트림이 있는 게 아니라 뭐 엔진, 인승, 외장 컬러, 휠 타이어, 내장 디자인, 그리고 또 개별 옵션부터 커스터마이징 부품까지 다 그 고객이 정해서 주문 생산을 할 수 있게 그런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옵션을 자유롭게 선택한다고 하면은 이 선택 가능한 경우의 수가 뭐 몇만 가지, 10만 가지도 넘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컬러까지 하면은 경우의 수가 엄청나겠죠. 거의 막 몇백만이 될 수도 있어요. 곱하기 하는 거니까. 물론 그 A부터 Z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원하는, 본인이 원하는 모든 그 옵션들을 다 넣으면 그렇게 설계하는 것도 좋겠지만, 일단은 이게 차량이 가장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구성이 가장 먼저 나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늦게 받지 않기를 원하신다면 지점이나 뭐 그런 딜러 분들이 지금 현재 이런 것들이 강세로 뭐 주 계약이 가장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래서 가장 먼저 나오는 건 이런 구성입니다라고 아마 제안을 할 거예요. 가장 추천을 먼저 할 거고, 그럼 그런 것들을 선택을 해서 하게 되면 출고가 최대한 빨라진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의 그 초반 물량이 잡힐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받으시려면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진짜 가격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V80 중에 가장 먼저 출시가 된다는 디젤 3.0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GV80은 이번에 먼저 출시하는 3.0 디젤 모델 기준으로 깡통이 6,500만 원이 조금 넘고 비싸면 6,700 미만 수준으로 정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GV80 3.0 디젤 깡통 모델에는 기본적으로
8단 자동 변속기하고 전자식 서스펜션, RMDPS, 그리고 19인치 휠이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10 에어백 시스템이 기본 적용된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거는 아직 확실하지가 않아요. 근데 10 에어백 시스템은 아무래도 경쟁 차종들을 다 압도하고 있는 기술이다 보니까 적용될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어 보입니다. 제네시스는 깡통에도 smart cruise control이라든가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등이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GV80 깡통 모델에도 당연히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일단은 디스플레이가 이제 14.5인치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내비게이션도 자동 무선 업데이트 제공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평균적으로 제일 많이 팔리는 구성이 대략 이 7,600에서 7,700, 비싸면 7,800 미만 정도 수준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풀옵션에 가깝게 간다고 하면은 8,600만 원에서 8,800만 원까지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2.5 가솔린 터보나 3.5 가솔린 터보가 향후 출시하게 되면 2.5 터보의 경우에는 앞자리 수가 O자까지도 찍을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이거는 이제 제 개인적인 희망사항도 어느 정도 반영이 됐다는 점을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밖에도 고객들이 많이 선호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나 12.3인치 3D 클러스터, surround view, 뭐 각종 주차 보조 시스템 같은 것들, 뭐 그런 선호도가 좀 높은 옵션들은 빠른 생산을 위해서 패키지화해서 이렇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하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휠은 뭐 대형 SUV답게 미쉐린 타이어 22인치까지 적용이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여러분, 진짜 이거는 저한테 있어서 굉장히 희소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가 무광 컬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번에 GV80에는 무광 컬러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화이트, 그레이, 그린 요 세 가지가 무광 컬러로 선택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그 유출 사진 중에 흰색 무광으로 보이는 사진이 공개가 된 적이 있고요. 그리고 오늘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바로 몇 시간 전에 제가 또 휴게소에 서 있는 위장막 차량 그 A 필러가 노출이 됐는데, 그게 또 무광 그린으로 보여주는 사진이 또 유출이 됐습니다. 이거 봤을 때 지금 제가 그 사진으로 보기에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색깔을 보여주고 있었고, 또 직접 보고 오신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한테 들어본 결과로 이 무광 색상들이 굉장히 매력적인 색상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쟁 차종으로 가장 많이 대두되고 있는 독일의 SUV들하고 좀 비교가 많이 되고 있는데, 가격적인 측면을 비교해 봤을 때 BMW X5 물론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서 계산하기 어렵긴 합니다. 근데 대략적으로 1000에서 2천만 원 정도 저렴할 것으로 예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많은 SUV 매니아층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제네시스 GV80의 상품성을 고려한다면 아주 경쟁력 있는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 X5하고 또 GLE를 판매하는 BMW와 벤츠사를 긴장시키지 않을까 한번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국내 시장에서는 SUV가 좀 프리미엄이 붙고 있기 때문에 독일 브랜드의 SUV들도 좀 국내에서 비싸게 판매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제네시스의 첫 SUV인 GV80이 가격 경쟁력까지 갖춰서 이제 출시가 된다고 한다면 이 BMW나 벤츠사가 잔뜩 긴장을 해서 가격을 좀 낮추거나 할인을 대폭하거나 이런 일들이 진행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점쳐봅니다. 그리고 저도 1월 15일 수요일에 GV80이 출시되는 그 자리에 저도 초청을 받아서 가게 됐는데요. 신차 발표의 현장도 제가 생생하게 바로바로 빠르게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내용이 괜찮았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응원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GV80 관련된 정보들을 최대한 빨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크리TV.